안녕하세요. 하루 즐거운 배움 하루배움입니다. 저희 저번 강의에서 상당히 대략적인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나는 오늘 마라탕을 먹고 싶지 않다 라는 문장을 주어, 시간명사, 부사, 조동사 순으로 배열을 하더라. 그래서 주어 먼저, 시간, 조동사, 부사, 그 다음에 술어, 그 다음에 목적어, 이 어순으로 먼저 연습을 해야 한다 라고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렇게만 말씀을 드리고 자면서 생각을 해보았는데, 아 이거 너무 너무 툭툭 던져주는 느낌이 아닌가 싶어서 이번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반드시 이게 기본이고요. 기본은 가장 쉬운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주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주어, 동사, 술어, 목적어 이 어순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먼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나는 밥을 먹는다, 我吃饭 이런 거는 저번 시간에 했기 때문에 하지 않고요. 나는 출근한다. 주어로 我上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병음 여기 옆에 적을게요. 我上班,我上班 하면 나는 출근을 한다 라는 말이 됩니다. 다음, 나는 퇴근을 한다 해볼게요. 설레죠, 그래서 퇴근한다. 我下班,我下班 나는 퇴근을 한다. 자, 우선 나는 출근한다 한번 같이 따라 해볼게요. 我上班 시작. 我上班. 다음 나는 퇴근을 한다. 我下班 시작. 我下班. 자, 물론 上班,下班은 이합사라면서 어, 상당히 특수한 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우선 저희는 그런 걸 생각하지 않고 이거를 동사 술어로 보고 이걸 목적어로 보고 그냥 이야기를 하는 걸로 연습을 할 겁니다. 우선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명확하게 분석이 들어가셔도 늦지 않아요. 자, 다음 나는 야근한다 볼게요. 我加班,我加班, 어, 我加班 하면 나는 야근한다 혹은 나는 야근을 한다 라는 말이 됩니다. 자, 다음 나는 당직을 선다. 당직 선다. 我值班,我值,我值班. 다음 나는 중국어를 공부한다. 我学习汉语我学习汉语我学习汉语 라고 하면 나는 중국어를 공부한다. 나는 공부한다. 중국어. 이렇게 우선 주어, 동사, 술어, 목적어 순으로 연습을 해주는 게 정말 기초적이면서 중요해요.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희 한국어와 어순이 다릅니다. 저희 한국어는 주어, 목적어, 그리고 서술어. 중국어는 주어, 동사, 술어, 목적어 순으로 중국어를 이야기를 하려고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혹은 쓰기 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한국어 어순으로 중국어를 나열해버리는 것인데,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연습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많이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그냥 이야기를 할 때 어? 난 출근하는데 我班上 이라고 이야기를 해버립니다. 이러면은 큰일 나요. 안 돼요. 이러면 이야기의 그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어, 동사, 술어, 목적어 이렇게 반드시 이 순서대로 나열을 하는 것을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순을 왜 이렇게 강조를 하냐? 중국어의 모든 이제 어법 부분 그리고 문법 부분이 어순과 연결이 돼요. 이 어순은 중국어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저희 한국어 같은 경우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너흰 이런 거 안 되잖아. 이런 거 너흰 안 되잖아. 이런 거 너희 안 되잖아. 뭐 그렇죠. 이렇게 막 바꾸는 이야기를 하죠. 한국어에는 이렇게 이 아이들이 어떤 역할을 맡는지 도와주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데 중국어에는 그런 게 있다 없다? 없습니다. 이걸 나타내주는 게 중국어에서는 어순인 셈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반드시 연습을 하시고, 왜 이렇게 배열을 하나요? 이런 질문은 받지 않을 겁니다. 어, 여기서 왜는 없어요. 그냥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죠. 만들 때 그냥 이렇게 그냥 느낌대로 만들었을 리가 없잖아요. 저희 전문가분들이. 어, 주어, 동사, 술어, 목적어, 이게 가장 기본적인 문장 배열 순서더라. 이걸 먼저 연습을 하신 후에 다음 강의 이어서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단어 몇 개만 더 적은 후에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我喝奶茶，我喝奶茶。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빠른 시일 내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